진잠동 주민자치회에서 알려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진잠동 주민총회가 온라인 투표와 사전 방문 투표, 현장 투표 및 총회로 칠월 이십육일부터 팔월 구일까지 진행됩니다.
우리 모두 한마음으로 주민총회에 함께해요.
이천이십일 년 주민총회 시 투표할 이천이십이 년 주민참여예산 열여덟 개 제안사업에 대해 소개합니다. 열여덟 개 사업 중 선호하시는 세 개 사업을 선택하여 투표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리플렛과 자료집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진잠 주민 화합의 한마당입니다. 두 번째, 진잠 인류문화유산 투어 및 전통혼례입니다. 세 번째, 로컬푸드 직거래 장터입니다. 네 번째, 가족얼수 올림픽 대회입니다. 다섯 번째, 공원 벤치 스마트화입니다. 여섯 번째, 상사화 작은 축제입니다. 일곱 번째, 내 생애 첫 백만 보 걷기입니다. 여덟 번째, 이웃 나눔을 위한 기부 플랫폼 구축하기입니다. 아홉 번째, 사랑과 나눔 바자회입니다. 열 번째, 다시 쓰는 진잠의 역사 이야기입니다. 열한 번째, 마을 청소년과 라이딩입니다. 열두 번째, 성북천 정화운동입니다. 열세 번째, 마을 벽화 그리기입니다. 열네 번째, 청소년 지구 살리기 창작대회입니다. 열다섯 번째, 함께하는 인생식탁입니다. 열여섯 번째, 모두 함께하는 돗자리 플리마켓입니다. 열일곱 번째, 어르신 체육대회입니다. 마지막 열여덟 번째, 학하동 별밭 축제입니다. 칠월 이십육일 온라인 투표를 시작으로 실시되는 금년도 주민투표에는 코로나십구 상황을 고려하여 온라인 투표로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잠동 주민자치회에서 알려드렸습니다.